안녕하세요. 시작좋은TV 사당동 공인중개사 이승주입니다. 오늘 제목이 환매특약 등기예요. 우리나라 이제 법전이나 이제 법 용어가 대부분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어렵고 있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오늘 같은 것도 환매, 다시 산다, 살매, 팔매 있죠. 그래서 매매라고 하잖아요. 매매가 사고 팔다라는 뜻인데 다시 사는 특약을 넣는 등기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할 거고요. 썸네일 아니면 주제 보셨듯이 내가 집을 팔았는데 그 판 집을 일정 기간 후에 다시 살 수 있는 권리입니다. 환매 특약 등기인데요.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거 알고 가시면 또 유익한 정보 지식 하나 얻고 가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환매 특약 등기는요, 한마디로 매도자, 매수자가 약속을 하고 일정 기간 후에 다시 해당 부동산을 살 수 있는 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당연히 환매권은 매도자, 매수자의 약정으로 발생을 하는 거고요. 자, 예를 들게요. A랑 B가 있습니다. A가 돈을 빌립니다. B한테. 근데 큰 돈을 빌려요. 그래서 B한테 그냥 이 집을 파는 걸로 해요. 돈을 빌리고. 그런 다음에 몇 년, 내가 3년이든 5년이든 그 안에 이 돈을 다시 갚으면, 갚는 반환부 조건으로 다시 갚게 되면 이 집을 다시 나한테 파는 걸로 해라 라고 약속을 하는 게 환매특약 등기입니다. 뭐 한마디로 조건부 매매인데요. 여기서 가등기랑은 조금 다른데요. 매매 예약 가등기라는 거를 아주 가끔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아니면 소유권 이전 처분 금지 뭐 가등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가등기라는 게 본등기를 하기 전에 일단 임시로 등기를 해놓는다라는 게 가등기인데요. 매매 예약 가등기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게 미래에 불확실하게 그냥 내가 매매를 할 거다라고 그냥 가등기를 해놓은 것 뿐이고요. 매매를 예약하는 것 뿐이고, 이 환매 특약 등기는 정확한 시점과 정확한 기간 그리고 금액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환매 특약 등기의 특징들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환매 특약 등기를 한 상태에서 그럼 이제 B가 새로운 이제 매수자가 됐고 이제 소유권 이전이 넘어갔습니다. 지금 A는 환매 특약 등기를 설정해 놓고 지금 집을 팔았습니다. B한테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B가 이제 내 집이 됐으니까 전세 들어온 사람한테 전세권 설정도 해주고 대출도 받아서 근저당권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B 이름으로 빚이 생겼죠. 근데 만약에 환매 예약 등기를 한 상태에서 그 뒤에 빚이 생긴 거잖아요. 그랬을 때는 이거는 조금 어려운 말로 근저당권 설정을 받은 사람과 전세권 설정을 받은 사람, 이 사람들은 등기를 봤을 때 환매 특약 등기가 들어있었기 때문에 환매를 할 수 있다는 거를 알고 들어간 거죠. 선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몰랐다가 아닙니다. 악의라고 표현하는데, 악의가 법률 용어에서는 나쁜 마음을 먹는 악의가 아니고요. 이걸 알고 있었다 할 때가 악의고요. 정말 몰랐다라는 게 선의예요. 그러면은 이 근저당권을 설정받은 사람과 전세권 설정받은 사람들은 악이라고 볼 수 있죠. 선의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매특약 등기를 한 사람은 보전이 돼요. 그 말은 만약에 A가 빚을 다 갚고 B한테 다시 집을 사왔어요. 그랬을 땐 그 뒤에 근저당권과 전세권은 소멸합니다. 효력을 사라집니다. 그래서 환매특약등기 기한 잘 보셔야 되고, 이 환매특약 등기가 들어있는 집 같은 경우는 가끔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기간 그리고 조건부 잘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A가 다시 B한테 집을 사왔어요. 그 환매특약 등기를 유효해서 기간 내에 약정한 금액을 갚고 사왔습니다. 그러면 B 앞에 설정되어 있는 근저당권과 전세권은 승계하는 게 아니라 소멸됩니다. 이 사람, 이 A가 인수할 의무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는요. 환매권은 매매와 동시에 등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기등기라고 하는데요. 등기부등본, 등기사항 증명서를 볼 줄 아는 분들은 내용을 당연히 아실 텐데요. 번호가 1번, 2번, 3번 이렇게 각 건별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부기등기는 1번이 있으면 1번이 소유권이 이제 뭐 이전을 했어요. 그럼 1-1 해서 1의 부종에서 따라오는 등기입니다. 그러니까 1이 소멸하면 1-1도 소멸하는 거고 1의 세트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1-1이니까 말 그대로. 그래서 반드시 소유권 이전을 함과 동시에 환매특약 등기를 달아야 합니다. 부기등기로. 그 조건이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유권 이전 등기에 따라가는 등기라 보시면 되고요. 단독적인 등기 번호, 접수 번호를 갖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 그 다음에 가장 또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환매특약 등기는요, 반드시 기간이랑 금액을 명시해야 됩니다. 기간은 특징이 환매특약 등기는 절대 5년을 넘을 수 없고요. 예를 들면 둘 사이 약정에서 7년으로 했다, 6년으로 했다, 의미 없고 5년이 맥시멈입니다. 5년이 지나면 유효하지 않습니다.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동 연장된다거나 그 이상을 지정할 수 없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고기한이 5년이기 때문에 만약에 5년 내에 이 환매특약등기 권한을 행사하지 않는다면은 이 권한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환매특약등기 약정하신 분들은 반드시 5년 안에 이 환매특약등기 권한을 행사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어떤 분이 물어보실 수 있죠. 이거 등기 말소 안 했는데 그럼 살아있는 거 아닌가요? 기한이랑 금액 명시해야 된다고 했죠. 꼭 명시해야 되는데, 명시했는데 만약에 5년이 지났다, 5년 2개월 됐다 이러면 유효하지 않은 겁니다. 말소 등기 안 했어도 그 환매특약 등기는 유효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경매에서 권리 분석할 때 환매특약 등기가 들어있다고 무조건 겁내실 게 아니고 이 조건부를 잘 보신 다음에 굳이 말소 안 해도, 말소를 굳이 안 한 것 뿐이네, 유효하지 않은 등기네 라는 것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꿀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특징은요, 경매에 만약에 넘어갔어요. 이 B가 저당권이나 전세권에 제대로 이제 상환하지 못해가지고 넘어갔으면 제3자가 낙찰을 받죠. 그럼 A는 이 5년 안에 환매권 등기를 살려고 했었는데 다시 열심히 돈을 벌어서 이제 빚을 갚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3자가 낙찰을 받은 거예요. 이제 B한테는 청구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럴 때 제3자인 낙찰자에게도 환매특약 등기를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이거는 인수되는 권리입니다. 왜냐하면 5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3자에게 낙찰을 받았어도 제3자에게 다시 환매특약 등기를 청구함으로써 다시 사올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5년 이내에 기한을 정했고 금액을 정했기 때문에 5년 내에는 무조건 내가 조건만 된다면 다시 사올 수 있는 겁니다. 환매특약 등기가 그래서 가등기랑은 다른 겁니다. 한마디로 인수되는 권리다. 그래서 환매특약 등기 또 우습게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근데 여기서 또 알아두실 다음 마지막 꿀팁은요. 만약에 순서가 등기사항전부증명서상에 근저당권이 있는데 있는 상태에서 환매특약 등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환매특약 등기 한 사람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의가 아니잖아요. 앞에 근저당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알았죠. 그런데도 환매특약 등기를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근저당권이나 다른 기타 물권의 권리가 설정되어 있다면 이때는 환매특약 등기가 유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법의 원칙이기도 한데요. 제3자가 피해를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3자는 여기서 근저당권자예요. 그러니까 근저당권을 받은 사람, 내가 돈을 빌려준 사람인데요. 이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뒤에 환매특약 등기가 될지 안 될지 미래의 일을 알 수 없었잖아요. 당연히. 그러니까 당연히 선의의 제3자가 될 거고, 이 사람은 당연히 뒤에 환매특약 등기 있기 전에 등기를 한 거기 때문에 환매특약 등기가 이 경우에는 인수되지 않습니다. 네, 그 부분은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설명해 드린 거에서 뭐 경매에 관련된 권리 분석에 관련된 건 모르손 치더라도, 모르다 손 치더라도, 맞나? 모르다 손? 네, 모르겠다 손 치더라도,
조지면 너 변사체가 된다.
예, 특징만 아실 수 있으면 됩니다. 가등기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특정한 권리다. 그러니까 기간이랑 금액을 명시해야 되고 5년 이상을 넘을 수 없고 5년 내에 행사하지 않으면 이 권리는 무효하다. 하지만 내가 환매특약 등기를 하고 이 뒤에 설정된 권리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이 설정한 권리라면 내가 인수해 올 필요는 없고, 대신에 다른 사람한테 낙찰을 받거나 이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또 소유권 이전을 해도 내가 환매특약 등기를 해놨다면 기간 내에 조건을 맞출 수 있다면 이 금액과 기간을 특정했기 때문에 언제든 그 기간을 내에 사올 수 있다, 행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5년이 지나면 무효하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말소 등기를 하지 않았어도 무효하다는 겁니다. 5년 기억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특징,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등기를 별도의 접수번호를 받지 않고 부기등기로 소유권 이전 등기와 동시에 신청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부기등기로 몇 1-몇, 1-1, 뭐 몇 다시 1 이런 식으로 이전 등기 밑에 부기등기로 표시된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등기사항전부증명서 보실 때 소유권 이전 등기 밑에 환매 특약 등기가 딸려 들어온다면 반드시 기한 잘 보시고 5년 넘었는지 아닌지 꼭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정도 아시면은 환매특약 등기가 되게 흔한 등기는 아니기 때문에요. 매매예약 가등기는 가끔 보여져요. 뭐 등기가 앞에 무수히 많은 말을 넣을 수가 있어요. 가등기니까 뭐 이걸 하지 말라, 뭐 근데 많은데, 일단은 여기서는 뭐 환매특약 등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거에 대한 특징만 잘 알고 가시면 또 하나 지식을 획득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도 쉬운 내용은 아니지만 여기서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절반 이상만 이해하셨다면 오늘도 또 큰 지식 하나 얻어 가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아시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